쌤, 언제 밥 한번 먹자?
네?
언젠지 몰라. 근데 이런 말 있잖아요.
<laughs> 네, 그쵸. 밥 한번 먹자.
영어로 될까요?
근데 그거 말할 때 진심이에요?
아이, 거의 반 진심 아니에요.
그쵸? 예.
그냥.
오케이, 좋아요.
네.
한국말로는 밥 하잖아요. 근데 영어에는 밥을 쓸 필요 없어요.
그렇죠.
그게 그냥 언제 한번 만나자.
그렇죠.
이렇게.
약간 그런 거죠.
그쵸? Hang out. 시작.
Hang out.
Hang out.
Hang out.
이게 이제 그냥 어울려서 놀자는 거예요.
Hang out.
그래서 let's hang out sometime.
Let's hang out sometime.
그게 이제 언제 밥 한번 먹자 이거예요.
아, 그냥 언제 만나자. 근데 기약 없는. 네.
그래서 한국 사람도 제일 싫어하는 말이 언제 밥 한번 먹자. 외국 사람들도 제일 싫어하는 말이 let's hang out sometime. 이거 싫어해요.
아, 그래요?
도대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구랑 이걸 말해달라고.
그렇지.
<laughs> 안 먹자는 얘기죠?
언제 밥 한번 먹어요?
<laughs> 아, 지금 저한테 하신 거예요?
아니요.